339장 찬송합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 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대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저 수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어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겠네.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아름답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부활도 귀하다. 저 영성 내려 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아침에 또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사기 5장 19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5장 19절 제가 읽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베냐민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더라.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공고가 말이 달리매 말굽 소리가 땅에 울리더라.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들 야엘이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킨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을 걸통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부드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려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내 형부가 어찌하여 늦게 오는가? 그의 형부의 구름이 어찌하여 늦으신가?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우리를 불러 주지 못하였으리라? 그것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사람마다 그 뜻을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래하였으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또 양귀에 수놓은 채색 옷이니 노약한 자의 목에 두르는
그러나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드보라의 노래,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시대의 상을 분명히 볼 수 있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여인의 치마폭 뒤에 숨어있는 그런 비겁한 형태를 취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아무도 나서지 않고 아무도 하나님의 나라의 어려운 형편들을 참 분해하면서 분연히 일어나 하나님의 전쟁을 수행할 사람들이 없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들 개인의 삶은 다 할 것은 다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지요. 흰 나귀를 타고 그리고 양탄자 위에 앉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띌까봐, 누가 나를 붙잡아 이 일을 시킬까봐 사람들이 안 다니는 소로로, 대로가 비어있고 소로로 다니는 이런 모습 속에서 여인인 드보라가 분연히 일어서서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재건과 그 나라의 부흥을 위하여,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하여 나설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드보라의 나섬과 발락의 이 전쟁, 군대 장관 바락의 이 전쟁, 여기에 가담한 자와 참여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들의 그 명세표가 어제 본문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19절 이하에 보면 왕들이 와서 싸울 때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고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가나안이 므깃도에서 패한 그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전쟁의 시작은, 전쟁의 실상은 20절에 보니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고대인들의 그 전쟁관에 의하면 지상에서 벌어지는 그 전쟁은 이미 하늘에서 결정이 나는, 하늘 전쟁에서 결정이 나는 그러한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이지요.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웠다. 거기서 이미 결정이 시스라가 패하는 것이었다. 그러면서 21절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이 기손강에서 큰 승리를 이스라엘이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22절에 보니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전쟁의 소리인 것이죠. 그러나 23절 보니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왜냐하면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이 메로스는 납달리 땅의 한 성읍으로 그렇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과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여호와의 사자가 그 메로스의 주민들을 저주하고 저주해라. 그들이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개개인의 삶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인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내 삶을, 내 개인적인 삶을 확보해놓고 그 다음에 남는 시간이나 남는 힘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하자면 내가 먼저고 내가 우선인 경우는 신앙 못 배운 것입니다. 우리는 개개인의 가정의 평화와 안정보다도 하나님의 나라가 더 마음에 더 중요한 문제로 여겨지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메로스의 저주, 유명한 표현입니다. 메로스의 저주. 이 하나님의 전쟁에 여호와를 돕지 않는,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것에 대한 여호와의 사자가 저주를 하는 그런 장면인 것이죠. 그러나 반면에 24절에 보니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 이방인입니다. 이 여인은. 그런데 이방인이 오히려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은 것이죠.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인데 하면서 25절 이하 시스라를 이 야엘이 돌쩌귀로 찍어 죽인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스라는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이었지요. 시스라가 전쟁에 패하여서 숨어 숨어 도망가다가 이 야엘의 장막에 이르러서 이제 거기에서 야엘이라는 여인이 우유를 주고 잠들게 하고, 그리고 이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것입니다. 이런 사건에 대하여 28절 이하에 보면 시스라의 어머니는 아마 시스라가 승전 소식을 안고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8절 보면 시스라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봅니다. 아들이 도착하기를 빨리빨리 바라고 있는 것이죠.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습니다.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그렇게 시스라가 빨리 도착하기를 바라니까 29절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은 이렇게 대답했을 것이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이 어머니도 스스로 이렇게 대답했을 것이다. 30절 그들이 어찌 승리의 노략물을 얻지 못했을까?
그것을 나누어지 못했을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시스라의 승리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철병거가 900승이나 있는 그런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들 한두 처녀씩 노략물로 전리품처럼 포로를 잡아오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시스라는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드보라의 노래의 결론처럼 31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주의 원수들과 주를 사랑하는 자들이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느 편에 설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이 영적 전쟁에 우리가 뒤로 물러서는 자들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그렇게까지 볼 필요가 뭐가 있나? 그냥 늘 이건 가벼운 일인데 이렇게 여기지 마셔야 됩니다. 저주받은 메로스 사람들처럼 되지 아니하고 비록 이방 여인이지만 복받는 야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야 되고 하나님이 명령을 내려 당신의 군대를 소집하시고 당신의 용사들을 불러내시면 명 받들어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이런 순종의 분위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어떤 자들이 여호와의 원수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보다도 자기가 더 우선인 자, 여호와의 원수인 것입니다. 여호와의 원수들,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시스라의 죽음과 같이 망하게 되고 메로스처럼 저주를 받는다. 그러나 주를 사랑하여 구면이 일어서고 드보라가 나팔을 불매 여기에 참여했던 모든 자들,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모든 가정들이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주의 말씀을 대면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투영하고 비춰보며 그 말씀 가운데에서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될 것인지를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우선인 신앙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를 위하여 나를 미워하고 나를 버릴 줄 아는 십자가의 신앙을 배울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은총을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태중에 있는 아이로부터 시작하여 어린 소희와 또 연로하신 성도들, 암 투병 중인 우리 성도들 모든 이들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며 한국교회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지구촌에 고통하며 신음하며 죄 지으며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계속될 기도회를 축복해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기도의 명을 받들어 순종하는 주의 자녀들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